네.
바지에 대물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제일 처음에 이걸로 하고, 어, 열 개 감사합니다.
엔틱 특미드 작고 로리필 여성 좋아함.
아니야, 아니야. 제가 이거 검은 사막은 참 이게 재밌게 했던 게임 중에 하나라 가지고 저번에 한번 약속한 게 있어요. 대양 서비스가 나오면은 그때부터 검은 사막 한번 해보겠다 요렇게 얘기를 했던 게임이라서 한번 해볼게요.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모바일 게임 중에서 리니지가 있다고 하면은 비빌만한 게임인 것 같아. 예, 그래픽도 이제 모바일 게임 치고는 거의 뭐 최고급이고, 그리고 일단 캐릭터가 이뻐. 내가 예전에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발키리를, 발키리 캐릭을 좀 키웠었는데 너무 진짜 애정을 담아서 키웠던 캐릭도 있고 좋은 추억이 많은 게임이에요. 과금은 거의 안 할 거고요. 신서버 구경도 하고 어떻게 바뀌었나 구경도 하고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아젠 요정이니까 남자 할쟁이 해라고. 아니야, 남자 캐릭터는 안 할래. 검사는 캐릭이 이뻐서 여자 캐릭터를 해야 돼요, 여러분. 옷도 이쁘고 이래서 남자 캐릭터 하게 되면 정이 안 가. 가문명을 생성해라. 옛날에 내가 엔틱세가였거든. 엔틱세가 사용 중인, 아, 엔틱세가를 아직도 사용하고 있어? 엔틱보스는 당연히 없겠지? 사용 중인 가능명 뭐하지? 가문명 뭐하지? 엔틱 쫄병, 엔, 에나제, 엔틱 율무, 똥쟁이 엔틱 강추한다고. 아, 이거,
너니?
아, 꽃중년도 누가 사용하고 있어. 아, 나 진짜 선은 넘지 말자고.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안 되잖아. 불꽃 중년. 아, 사용 중인 가문명 불꽃 중년도 있어? 이건 좀 오버한 것 같고, 아씨, 너무 안 되고. 아, 이거 나 진짜 아이디 때문에 고민이네. 고추선 엔틱, 엔틱 아빠, 사십 대 불기둥. 아씨, 거짓말이잖아. 불기둥 아닌데, 불기둥 아닌데. 아, 됐다가 이렇게 하자.
앵꼬삼 앵꼬삼.
엔틱보스 티비로 가자. 아, 가자 가자. 아, 막 그냥, 아, 쪽팔려도 어쩔 수 없다. 신규 무라카 이 서버 맞지? 와, 캐릭터 졸라 많아졌다. 다크나이트, 미스틱, 위치, 아, 샤이, 아, 우리 키리, 금수랑 아처, 란. 란이 야하다고. 오, 란으로 할까 이번에? 란으로 할까? 란 해보자 그러면. 공년 이거지. 이거 이거가 이거지. 아, 이거 또 스타일 또.
오. 어? 너로 정했다. 이름은 엔잔디 해야지. 뭘 룸빵을 왔어. 그래, 와, 이거지. 오, 오, 어, 뭘 봐. 와, 얘, 얘가, 야, 얘들아, 얘가 나 쳐다보는데, 계속? 아, 좀 부끄럽네. 아, 그걸 뭘 그렇게 자꾸 쳐다보고 그러지?
바지에 대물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제일 처음에 이걸로 하고, 어, 열 개 감사합니다.
엔틱특 미드 작고 로리필 여성 좋아함.
아니야, 아니야.
바지에 대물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왜 커마되는 게임 하면 로리필 페이스의 미드를 작게 해서 그 역캠 닮게.
자, 우편은 뭐 주는가 볼까? 새로운 우편이 왔다. 백만 원 주고, 이거 뭐 전어구이 같은 거 주고, 이건 뭐고, 뭘 하여튼 뭘 또 졸라 많이 주네요. 일단 다 받아볼게. 그냥 뭘 졸라 많이 줬는데, 야, 이거 미쳤네. 실버를 일억을 줘버렸어. 와, 시작하자마자 이거 일억을, 돈을 일억을 줘버리네. 옛날에 이거 개파리 했던 거 기억나시죠? 개 팔고 고양이 팔아가지고 한 마리 팔면은 백오십만 줬거든. 사백 펄에 백오십만에 수수료 떼면은 얼마 안 들어왔었는데, 이래버리니까는, 이러니까는 이 게임에 과금을 하면은 미리 과금했던 사람들은 그만큼 손해가 진짜 큰 거야. 그러니까는 옛날에 과금했던 사람 일억, 이억, 막 삼억씩 과금했던 사람 이제 백만 원이면 다 따라잡아버리거든. 퍼줘도 깐다고? 나는 깔 수 있지. 나는 검은 사막에 일억 팔천 썼는데 옛날에 일억 팔천 쓰고 전투력 그때 내가 캐릭터 팔았을 때 천? 육천 몇백이었어. 육천구백인가? 그래가지고 대공, 대공 일 등, 전체 랭킹 십일 등, 일억 팔천 쓰고 그랬었었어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거 와서 봐봐. 그때 쓴 돈이 아무 의미가 없고 완전 그냥 땅바닥에 갖다 버린 돈이 돼버리는 거잖아. 검은 사막은 그래서 이게 돈을 많이 쓰면은 손해야. 근데 이걸 또 깔 수도 없는 게, 실제로 요즘에 핵과, 핵과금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핵과금이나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과금 유도가 지리니 어쩌니 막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검사의 장점은 시간을 돈으로 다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실질적으로 모바일 게임들은 돈으로 시간을 산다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검사는 그걸 좀 한정을 좀 뒀지. 시간의 가치가 더 높은 거지. 투자하는 시간의 가치가 돈보다 더 높은 거지. 엔씨 게임은 안 그렇거든.
근데 이게 초반에 너무 많은 무기를 주고 장비를 주고 이래가지고 게임을 하는 느낌은 좀 없다. 맞지? 예전에 처음 할 때는 뭔가 한 땀 한 땀 캐릭터가 세지는 느낌, 뭐 강화시키면은 어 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이런 게 있었는데, 처음 시작하자마자 너무 많은 템을 줘버리니까 육성한다는 느낌 자체가 없네. 음, 그냥 누르면은 클릭, 클릭의 반복 요런 느낌이네. 신서버가 나온다고 했을 때 뭔가 신서버의 의미를 가지려고 하면은 그냥 다 누구나 다 똑같이 일부터 아무거나 안 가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건데 돈을 막 이렇게 줘버리고 반려동물을 막 이렇게 막 퍼줘버리고 이래버리니까 이게 신서버를 하는 건지 뭐 구서버를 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굳이 안 퍼줘도 추억을 가지고 와서 하는 사람은 할 건데, 맞지? 지금은 뭐 공짜로 주는데 지랄이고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안 줘도 좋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신서버니까. 근데 좀 신선하지 않아 얘들아? 이런 거 보면 어떤 부분이냐면, 나 방금 순간적으로 딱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상점 아까 들어갔었잖아. 졸라 신선하다. 변신 뽑기랑 인형 뽑기가 없네. 맞지 얘들아? 여기 분명히 이게 뭐 변신해가지고 이게 뽑아가지고 뭐 이런 게 카드가 차라락 나와가지고 비비비비비 돌아가고 해야 되는데 그게 없구나. <laughs> 뭔가 좀 이 부분 좀, 좀 신선하네. 야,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좀 생긴 게 좀 별로 안 이쁜 것 같기도 하다. 이거 얼굴 좀 성형을 다른 얼굴로 해야 되나? 왜 좀 안 이쁜 것 같지 이거? 뭔가 좀 강남미녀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아까 봤을 때는 졸라 이쁘던데 벌써 식상해졌네. 뭔가 갑자기 안 이쁜 것 같아. 지금 외형 변경이 되나? 이거? 란이고 검색 이거 아니고, 아 이걸로 봐야 되지. 뷰티 앨범. 얘가 일 등이네. 여기 삼 등. 이것도 이쁜 것 같은데? 어? 어? 이게 더 이쁜데? 근데 이게, 야, 근데 솔직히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만천 원은 괜찮잖아. 오 일 만에 만천 원 정도 쓰는 거는 <coughs> 이 정도는 사실은 또 써줘도 돼. 어, 이것도 사자. 삼천삼백 원. 이것도 하나 사고 만, 만, 만 오천 원 정도는 써도 되거든. 돈 생긴 김에 우리 이건 바꿉시다. 생긴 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홀랐네. 홀랐네, 홀라. 야, 미드는, 미드는 이거 더 이상 확대가 안 돼. 와, 졸라 이쁘다, 얘. 야, 거의 이 정도면은 심쿵 수준 아니야? 졸라 이쁘인데? 아, 일단, 일단 가슴을 좀 작게 만들자. 가슴이 너무 말도 안 되게 크다. 이 상태에서.
엔틱스 미드 작고 로리필 여성 좋아함.
아니야, 아니야.
평범한 수컷 고릴라들처럼 이 녀석의 음경도 길이가 사 센티미터에 불과하죠.